자, 우선 재료는 사과 하나랑 알비트 어저께 하나로마트에서 샀고요. 그 다음에 당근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3대 1 해서 90, 90, 30 g을 준비를 해서 한번 갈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과를 깨끗하게 씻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이렇게 당근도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비트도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네, 사과를 이렇게 깍둑 썰기로 제가 잘랐고요. 사과, 자, 이렇게 중간에 놓고 0으로 만들어서 사과가 90. 껍질채 먹으면은 몸에 더 좋다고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껍질채로 한번 해보세요. 저는 껍질을 먹기가 <laughs> 조금 힘들어서 90이네요. 그래서 90 정도로 맞췄어요. 자, 이번에는 당근을 깍둑 썰기를 했고요. 접시를 위에 놓고 0으로 맞춘 다음에 당근을 이렇게 옮깁니다. 그러면 짜자잔, 90g을 맞췄습니다. 자, 이번에는 비트를 깍둑 썰기를 했고요. 쟁반을 놓고 0으로 맞춘 다음에 비트는 30을 맞췄습니다. 30 보이시죠? 네. 그래서 이렇게 사과랑 당근이랑 비트가 3대 3대 1. 네. 이렇게 <laughs> 안 떨어지네. 네. 이렇게 이제 재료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 재료를 믹서기에다 넣고 물을 살짝 넣고 한번 갈아 볼게요. <laughs> 막 쏟아져. <laughs> 제가 혼자서 촬영하고 혼자서 찍다 보니까 손이 하나라 물을 붓겠습니다. 물은 그렇게 많이 처음부터 붓지는 않고요. 한 70, 한 80? 네. <laughs> 자꾸, 자꾸, 자꾸 늘어나. 물도 한 90g 정도 사과랑 당근이랑 같은 양으로 부었습니다.
짜자잔, 완성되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네, 직접 만든 ABC 주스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컵을 0으로 맞춰서 제가 지금 부었는데요. 붓고 있어요. 와, 한 230g 정도 나오고, 제가 남은 거를 숟가락으로 한번 담아서 한 250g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믹서기에 있는 ABC 주스를 다 옮겨 담으니까 컵 무게 빼고 한 274g 정도 나왔습니다. 자, 저는 요거를 하루를 먹을 건데요. 아침마다 먹는 게 좋다고 해요. 근데 지금 약간 냉장고에 넣어서 조금 숙성을 시키고, 애기, <laughs> 제가 애기가 있거든요. <laughs> 애기부터 밥을 먼저 주고 이따가 먹으면서 한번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와, 완성! 자, 여러분, 제가 아까 만들어 놓은 ABC 주스를 한번 마셔볼 텐데요. 그 전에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항상 먹는 게 요 프리바이오틱스. 네, 프리바이오틱스, 그리고 유산균. 네, 유산균과 프리바이오틱스. 그 다음에 제가 조금 변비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신랑이 사줬어요. 차전자피. 네, 차전자피 두 알을 이 ABC 주스에 섞어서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프리바이오틱스, 유산균, 그 다음에 차전자피는 제가 알에서 이제 가루만 이렇게 분리를 해서 이렇게 해서 섞겠습니다. 네. 그냥 저는 어릴 때부터 알약을 못 먹었거든요. 알약 먹는 게 너무너무 힘들더라고요. 약간 그 투명한 캡슐이 없는 알약, 작은 알약은 그나마 나은데, 이런 캡슐을 먹으면 항상 목에 뭔가가 걸려 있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가루로 항상 이렇게 먹습니다. 자, 드디어 시음을 합니다. 사과랑 당근이랑 비트만 넣었는데, 물만 넣었는데 되게 맛있어요.
여러분, 너무 맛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집에서 주스를 만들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는 이제 내장지방에 쌓이는 것도 막아주고 독소 배출도 해주고 체지방도 빠진다고 합니다. 저도 출산하고 지금 남은 3kg가 2년째 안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먹으면서 한 3월 말까지 먹고 한 달 정도 먹고 후기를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여러분, 맛있는 ABC 주스 먹고 우리 날씬하게 예뻐집시다. 성공!